이럴 때 필리하는 거지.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어머! 킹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건투를 빌게요.
아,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, 갈크? 아, 근데 첫 턴에 토큰이 안 나와서 갈크를 하기 싫었어. 아, 난 근데 개인적으로 전시관리인이 좋아요. 하나를 들고 시작하는 그게 너무 좋아. 남들보다 약간 내가 우위에 있는 듯한 느낌? 어우, 좋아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냥. 거든?
소질이 있으시군요.
물 한 잔 마실래?
야, 봐봐.
물 한 잔 마실래?
이거 얘 아니었으면은 엄청 약했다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진짜 진심을 담은 땡, 어, 따봉이다, 따봉. 와, 따봉! 이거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, 이거 생각을 좀 하자. 아, 그냥 이렇게 가자. 그래.
차 한잔 하겠어?
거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, 당연히 풀필드 채워야지. 이거 다음 턴에 어차피 업할 건데 뭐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오, 야, 얘도 풀필 채웠네?
버렸어.
아, 일 뎀 손해죠. 정확하게. 야, 얘가 풀필드를 채웠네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할만해.
분위기 좋은데?
분위기가 좋거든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사발을 보셨구나. 야, 너 진짜 못 싸운다. 아, 야, 진짜 못 싸운다. 첫 번째 매치 때는 내가 진짜 잘 때렸고, 두 번째는 네가 너무 못 때렸다. 그래서 사발은 왜 봅니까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좋은 전략이군요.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
어우, 와우. 브랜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브랜 좋아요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쏟아버렸어.
아, 이거 싸움을 좀 못했다. 아, 이거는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차 한잔 하겠어?
그치, 내가 흉 하나 보고 간다 그랬지. 됐어. 천보 떴으면 됐어. 기계맨인데 천보다.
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.
아니, 안 건, 건드렸으면 끝까지 건드리던가. 아, 나 참. 망꾼 나오거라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행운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잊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건투를 빌게요.
아, 살았어. 야, 잠깐. 야, 십 퍼센트로 살았네? 와, 대박. 와, 어메이징이다, 저거 진짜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독은 어디 있습니까, 휴먼? 아, 오히려 이렇게 하자고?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어, 이게 맞는 것 같아.
차 한잔 하겠어?
어, 이게 맞는 것 같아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싹 다 밀려, 진짜. 아씨, 결국 들어갔네. 좀 왜 치네. 진짜 왜 저러니? 개수가 왜 모자르십니까, 휴먼?
소질이 있으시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그딴 거 없다.
차 한잔 하겠어? 행운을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아이씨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 짜잔.
야, 아주 기상천외하구나. 아, 또, 야, 얘도 일라모. 아, 뭐야, 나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, 나 이런 거 소질이라고 하기 싫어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차 한잔 하겠어?
어차피 너는 어 이거 하나 보고 내가 너 뽑은 거야. 진짜.
물 한 잔 마실래? 분위기 좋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와, 불안을 뽑았네. 아, 이, 이러면 됐어. 끝. 이건 뭐야? 아, 황금 불안. 아이씨, 카드가 돌렸네. 야, 인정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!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어, 아무것도 아니다. 어, 넌 가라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그래도 두 개 있어야 되는구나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어, 끝났다. 여기까지 딱 비우면 되겠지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그 않다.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, 쥐만 빼고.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아우, 좋아요.
복수해다오.
아하, 그쪽에 들어가면 안 될 텐데.
복수해다오.
그만 깔아. 와, 와, 진짜
괜찮아요.
기가 막히는구나.
때로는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와, 잠깐만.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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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전시관리 아주 멋지게 승리했습니다. 물론 본체는 필리죠.